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아침 어제보다 더 춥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일 도로 어제와 비교해 이 도가량 낮은데요. 하지만 낮에는 십삼 도까지 올라 선선하겠습니다. 일교차가 큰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 하늘도 맑고 공기 상태도 깨끗합니다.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단 강릉 평지와 제주 산간으로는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 불씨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에는 곳곳으로 영하권을 보이며 춥겠지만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 선선하겠습니다. 동해안지방 하늘도 맑고 공기도 깨끗합니다. 한낮에 속초와 강릉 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대체로 맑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광주 삼 도에서 십사 도, 대구 영 도에서 십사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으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요. 너울성 파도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비 소식이 잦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에, 모레는 중부지방과 호남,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요. 수요일에는 충남 서해안과 호남, 제주도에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 비가 그친 뒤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일 도까지 내려가는 등 영하권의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